이런 삼차 함수일 때 영하고 일 사이에서 극소값을, 그리고 x가 일보다 클 때 극대값을 갖도록 a 값의 범위를 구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는 그런 문제네. 음?
예.
극대극소를 언제 갖는지는 당연히 우리는 뭐래?
미분해야죠.
미분을 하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제곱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 그치?
예.
자, 이차함수인데 위로 볼록한 이차함수네?
예.
그치?
예.
뭔가 이게 엑스축에서 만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얘기잖아.
네.
여기에서 뭘 가져?
극소값이요.
여기에서 뭘 가져?
극대값이요.
근데 이제 이걸 하는 거지. 여기서 극소값을 갖는다는 얘기는 영하고 일이 이런 식으로 있다는 얘기잖아.
음. 네.
영하고 일 써봤더니 당연히 여기서는 일보다 큰 데에서 극대값을 갖는 게 자동으로 됐네.
네.
그럼 이거 갖다가 문제를 해결하는 얘기야.
네.
이거 갖다가 뭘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는 무슨 식을 세우라는 얘기야?
부정, 부등식.
부등식을 세우라는 얘기지.
예.
어떻게 부등식을 세우면 될까? 일일 때 점이 위에 있다.
음.
영일 때 점이 밑에 있다로 하면 돼.
음.
일일 때 이 점이 위에 있다는 얘기는 이 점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의 y좌표가 영보다 어떻다는 얘기야?
크다는 거죠.
크다는 얘기지. 이 점의 y좌표는 여기다가 뭘 대입하면 돼?
일을 대입해야죠.
일을 대입하세요. 일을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a.
뭐, 어,
왜 이렇게 이 차식으로 나와?
그러게요.
이건 영보다 각각을 풀어서 공통범위를 구하라는 얘기네. 또 영보다 크다.
커야죠.
됐어?
네.
아이, 귀찮아. 이게 영보다 크다는 얘기네.
예.
그럼 이, 일, 삼, 일 어디다가 마이너스, 여기다가 마이너스.
예.
위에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는 얘기야.
예.
그래서 a는 마이너스보다 작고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이분의 삼보다 커요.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돼.
예.
영일 때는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요.
작아야 돼. 어, 근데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a만 남네.
음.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
작아야 돼요.
그럼 a는 영보다 크다는 얘기지.
영보다 커야 돼요.
이 조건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는 건 뭐야?
음.
요거겠지, 그치?
예.
응. 그래서 얘가 답인 거지.
예.
시험에 잘 나와. 필수예제 십구 번하고 필수예제 이십 번. 시험에 잘 나와.
예.
상당히 잘 나와. 두 학교 시험 보면 하나 학교 나와. 알았어?
음. 예.
출제율이 매우 높습니다. 다음 그 밑에 문제는 에프엑스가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x 세제곱에 에이엑스 제곱 에이 마이너스 일 엑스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뭘 가죠?
극대값과 극소값.
대값도 같고 속값도 다 갖는 거네.
예.
일단 뭐 미분을 해봐야겠지. 미분해주면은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이지.
삼 엑스 제곱 이 에이엑스 에이 마이너스 일이요.
자, 양수니까 앞을 아래를 볼록하고 여기서 이 점에서 대값을 갖고 이 점에서 극소값을 갖지.
극대값, 극소값.
근데 이 두 놈이 뭐 사이에 있어야 돼? 다?
마이너스 일과 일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음, 예.
이 그림으로 문제를 푸는 거야. 일단 부등식이 나오지.
네.
뭔 부등식이 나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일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돼.
커야 돼. 근데 이 조건만 만족하면은 이런 그래프도 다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일 때 영보다 크잖아.
예.
그럼 이 조건만, 이 두 개만, 이 두 개의 부등식만 써가지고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즉, 두 점에서 만났다. 두 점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다도 떠올라야 돼. 뭐가 떠올라야 돼?
음, 판별식이,
판별식 B가 영보다 크다도 등장해야 돼.
예.
그리고 f prime 일이 영보다 커야 되고 f prime 마이너스 일도 영보다 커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도 끝하면 또 틀려.
예.
축이방정식.
아,
축이방정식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
사이에 있다.
뭐 이렇게 해주면 돼. 왜 그러냐면, 왜 또 틀리냐면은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
음,
마이너스 일과 일 다 영보다 큰데 그래프가 이렇게 됐어. 두 점에서 만났으니까 판별식도 영보다 크겠지.
아,
얘도 영보다 크지, 영보다 크지. 그럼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또.
음, 예.
이 사이에 있어요. 그러니까 뭐도 따져라? 축의 방정식.
방, 죽여요.
축의 방정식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이분의 b.
이에이분의 b.
이게 뭐하고 뭐 사이에 있어야 된다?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
마이너스 일이랑
조건 네 개를 따져야 돼.
와우.
그래서 좀 짜증이 나는 문제야.
예, 예.
오케이? 아, 산수하기 싫어. 너가 해봐.
제가 예.
문제를 풀자.
예.
백십삼 번.